사무엘상 구 장 말씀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베냐민 지파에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로, 어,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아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고 그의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한 사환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들을 찾으라 하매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그곳에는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그들이 숩 땅에 이른 때에 사울이 함께 가던 사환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네 아버지께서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읍에 한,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드리겠느냐? 우리 주머니에 먹을 것이 다하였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릴 예물이 없도다. 무엇이 있느냐 하니 사환이 사울에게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내 손에 은 한 세겔의 사분의 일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 길을 가르쳐 달라 하겠나이다 하더라. 옛적 이스라엘의 사람이 하나님께 가서 물으려 하면 말하기를 선견자에게로 가자 하였으니 지금 선지자라 하는 자를 옛적에는 선견자라 일컬었더라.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네 말이 옳다 가자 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성읍으로 가니라. 그들이 성읍을 향한 비탈길로 올라가다가 물 길으러 나오는 소녀들을 만나 그들에게 묻되 선견자가 여기 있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있나이다. 보소서 그가 당신보다 앞서갔으니 빨리 가소서. 백성이 오늘 산당에서 제사를 드림으로 그가 오늘 성읍에 들어오셨나이다. 당신들이 성읍으로 들어가면 그가 먹으러 산당에 올라가기 전에 곧 만나리이다. 그가 오기 전에는 백성이 먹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제물을 축사한 후에야 청함을 받은 자가 먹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지금 올라가소서 곧 그를 만나리이다 하는지라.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들어갈 때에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오더라. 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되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아보안, 돌보았노라 하셨더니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하시니라. 사울이 성문 안 사무엘에게 나아가 이르되 선견자의 집이 어디인지 청하건대 내게 가르치소서 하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선견자이니라. 너는 내 앞서 산당으로 올라가라. 너희가 오늘 나와 함께 먹을 것이요 아침에는 내가 너를 보내되 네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네게 말하리라. 사흘 전에 이른 네 암나귀들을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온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네 아버지의 온 집이 아니냐 하는지라. 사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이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하니 사무엘이 사울과 그의 사환을 인도하여 객실로 들어가서 청한 자 중 상석에 앉게 하였는데 객은 삼십 명 가량이었더라. 사무엘이 요리인에게 이르되 네가 내게 주며 내게 두라고 말한 그 부분을 가져오라. 요리인이 넓적다리와 그것에 붙은 것을 가져다가 사울 앞에 놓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보라, 이는 두었던 것이니 네 앞에 놓고 먹으라. 내가 백성을 청할 때부터 너를 위하여 이것을 두고 이때를 기다리게 하였느니라. 그날에 사울이 사무엘과 함께 먹으니라. 그들이 산당에서 내려 성읍에 들어가서는 사무엘이 사울과 함께 지붕에서 담화하고 그들이 일찍이 일어날새 동틀 때쯤이라. 사무엘이 지붕에서 사울을 불러 이르되 일어나라, 내가 너를 보내리라 하매 사울이 일어나고 그 두 사람 사무엘과 사울과 사무엘이 함께 밖으로 나가서 성읍 끝에 이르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사환에게 우리를 앞서게 하라 하니라. 사환이 앞서가므로 또 이르되 너는 이제 잠깐 서 있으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더라. 아멘. 예, 화요일 아침입니다. 이 하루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왕을 달라, 왕을 달라.
아, 자꾸 왕을 달라고 하니까 아, 하나님께서 왕을 허락하는 내용이 팔 장에 나옵니다. 왕이 있으면 좋을 것 같지만은 그 왕을 위해서 아들도 빼앗기고 딸도 빼앗기고 곡식도 재산도 가축도 다 빼앗길 것이다. 그런데도 왕이 있으면 좋겠느냐 했더니 그래도 왕을 달라, 왕을 달라. 이 달라를 좋아해요. 사람들은 달라 달라 왕을 달라. 그래서 아, 그럼 한번 왕 해봐라. 아, 너네에게 왕을 줄게. 아, 너네들이 원하는 대로 왕을 주마 하고 왕을 줍니다. 아, 마치 탕자가 아버지, 아버지 죽으면 어차피 내 몫의 재산 줄 거니까 죽기 전에 살아계실 때 주세요 하더니 그냥 덥석 줬겠습니까? 안 된다 하더라. 안 된다. 안 된다. 아버지는 안 된다고 말렸을 텐데 아들은 달라 달라 해가지고 결국에는 줘서 그 돈 가지고 나가서 이제 허랑방탕 다 쓰고 사기당하고 날리고 나니까 그때사 정신 차리고 아버지 하고 돌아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안 된다, 안 된다. 내가 왕이다. 너네에게는 왕 필요 없어. 내가 왕이야. 내 말만 잘 들어. 그런데도 왕을 달라, 왕을 달라. 결국에는 아 그래, 그럼 한번 왕 줘볼게. 그리고 왕으로 준 사람이 바로 사울입니다. 사울. 그래서 오늘은 이 사울이 이제 왕으로 어 드디어 뭐 정식으로 이제 임명을 받는 건 십 장이지만 왕으로 임명을 받는 대관식과 같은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는 베냐민 사람이고 용모가 준수했다 그랬어요. 아주 잘생기고 키도 크고 호리호리하고 요즘으로 치자면 막 인기 연예인 가운데 아주 멋진 남자 배우 같은 그런 훤칠한 인물입니다. 어, 집안이 훌륭하고 외모도 훌륭하고 외적으로는 어느 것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왕으로서는 최고의 인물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달라고 하는 것은 이런 사람을 원했던 거죠. 사울이 이렇게 왕으로 세움받는 그런 내용인데 잃어버린 나귀를 찾아 나섰다가 사무엘을 만나게 되고 또 사무엘에게 길을 묻기도 하고 그러다가 사무엘이 하나님의 계시를 미리 받고 사울을 기다리고 있다가 왕으로 임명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일 절 이 절에 보면은 음, 사울의 이제 가문이 쭉 나오는데 베냐민 지파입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은 바울, 바울이, 예, 바울이 되기 전에 이름이 사울이었죠. 그도 역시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베냐민 지파가 뼈대 있는 집안입니다. 굉장히 아, 이제 과거에 어떤 고난도 있었지만은 굉장히 뼈대 있는 그런 집안이었다. 베냐민 지파였고 이 절에 보니까 그 용모가 아주 준수한 소녀, 소년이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생각할 때는 이 사람이 왕이다 할 만큼 왕의 외적인 조건을 딱 갖춘 사람입니다. 가문도 좋지, 용모도 아주 훌륭하지, 이 정도면 백성들이 마음에 딱 들어할 만한 그런 조건을 가진 사람이 바로 이 사울 왕입니다. 백성들은 그렇게 왕이 될 자의 외모를 봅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보시죠. 하나님이 점 찍어 놓은 왕은 원래 다윗입니다. 다윗. 근데 하도 그 백성들이 왕을 달라고 요청하니까 백성들 마음에 들만한 사람을 왕으로 세운 거죠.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보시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러니 저 같은 사람도 이렇게 목사가 될 수 있고, 안 그러면은 막 인기 연예인 같은 사람들만 다 목사시키고 막 그랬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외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보신다는 게 얼마나 우리에게는 이, 이점이고 또 감사한 일인지 모르죠. 예, 하나님은 사람을 마음 중심을 보시는데 이 백성들은 사람은 뭐 이스라엘만 그러겠습니까? 우리, 우리도 마찬가지죠. 사람을 볼 때 외모를 일단 딱 보지 않았습니까? 외모를 딱 볼 때 사울만큼 이 왕이, 왕의 자리에 적합한, 적합한 사람이 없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사울, 사울이 이런 사람이다 하는 것을 일 절 이 절에 이야기하는데, 그 아버지가 나귀를 잃어버렸습니다. 암나귀를 잃어버려서 찾아오라. 여러 아들 가운데 사울에게 그걸 찾아오라. 이게 보통 일이 아니죠. 하나님의 어떤 섭리 가운데 지금 일이 일어나는 거죠. 나귀를 잃어버렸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 섭리죠. 만약에 나귀를 잃어버리지 않았더라면 찾아 나설 일도 없고 사무엘을 만날 일도 없고 그럴 텐데, 일단 나귀를 잃어버렸다는 것, 그리고 이 여러 아들 중에 사울 보고 그걸 찾아오라고 하는 것도 역시 하나님의 섭리고, 또 그걸 시킨다고 어 이게 아버지 말을 순종하는 것도 참 성실한 사람이에요. 사울이 나중에 보면 아주 악하고 못된 사람이 되지만은 처음에는 이렇게 굉장히 아버지 말도 잘 듣는 어, 순수한 그런 청년이었습니다. 음.
잃어버린 나귀를 뭐 한 마리 그까짓 건 뭐 그냥 내버리지 뭐, 뭐 이럴 텐데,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특징은 가축도 잃어버린 것은 반드시 찾아 나서야지, 그러지 않고 내버리고 그냥 누구네 뭐 염소가 누구네 양이 지 혼자 막 돌아다닌다 그러면은 욕을 얻어먹는데, 욕을 한다는 거예요. 저 주인이 누군데 저렇게 내버려뒀냐고 욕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귀를 찾아오라. 암나귀 한 마리도 이렇게 소중히 여기고 찾아 나서는데, 우리는 잃어버린 영혼을 찾는 일에 또 나서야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찾아 나서는데 찾지를 못했어요. 못 찾은 것도 하나님의 섭리죠. 만약에 빨리 찾아가지고 그냥 돌아왔으면 또 사무엘 못 만났겠죠. 못 찾습니다. 아무리 찾아봐도 찾을 길이 없어요. 사절에 보니까 이 동네 저 동네 다 찾아보는데 찾아보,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 종에게, 사환에게 사울이, 아, 우리 돌아갑시다. 어차피 못 찾은 거 아버지가 우리 걱정하니까 돌아갑시다. 그냥 돌아갔으면 또 사무엘 못 만났을 거예요. 사환이 아닙니다. 이 동네에 아주 용하다고 소문난 점쟁이는 아니고 하나님의 사람이 한 사람이 있다는데 그 사람에게 가서 물어봅시다. 아마 이 사환이 사무엘에 대한 이 소문을 아마 들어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동네에 아주 어, 점쟁이 같은 용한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가서 물어봅시다. 어? 그것도 하나님의 섭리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는 사울이 묻는 거예요. 아, 우리가 가서 물으려면은 어, 점쟁이한테도 물어보려면 복채라는 걸 주는데 뭔가 좀 갖다 줘야 될 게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아, 우리 가진 게 없는 거 어떡하지? 사환이, 아, 제 호주머니에 사분의 일 세겔이 동전 몇 개가 있습니다. 그거라도 줍시다. 그래. 아, 그래? 그럼 가자. 그리고는 이제 그 동전 몇 개 가지고는 이제 찾아간 거죠. 사울이 이제 사, 사환과 함께 사무엘을 찾아가는데 그때 선견자를, 선견자라 불렀다는 거예요. 선견자. 선견자는 미리 내다본다 이런 뜻이죠. 선견자, 미리 앞서서 미래를 내다본다. 그러니까 선지자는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미리 알고 전하는 사람이니까 선견자나 선지자나 거기서 거긴데 부르는 표현이 요때는, 사무엘 때는 선견자라 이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견자를 찾아갑시다 해서 찾아가게 됩니다. 그들은 나귀는 못 찾았지만 그렇게 함으로써 왕의 자리를 차지하게 되지요. 가다가 물 깃는 소녀들을 만났습니다. 이것도 우연이 아니죠. 그 물 깃는 소녀들이, 소녀들에게 사무엘이 이 동네에 살고 있, 있습니까? 이 동네에 아주 용하다는 사무엘이 산다는데 맞습니까? 물었더니 맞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마침 오늘 사무엘이 산당에 제사드리러 올라가는 날인데 거기 가면 만날 수 있을 겁니다. 했더니 이제 만나러 올라가죠. 십사 절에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들어갈 때에 마침 사무엘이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오더라. 거기서 딱 사무엘과 사울이 마주친 겁니다. 어쩌다 마주친 그대가 아니고 어쩌다 둘이 우연히 마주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어쩌면 거기서 딱 그렇게 마주치겠습니까? 이 모든 것이 다 나귀를 잃어버린 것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이 만약에 어느 것 하나라도 틀어졌더라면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모든 것이 하나님 섭리 가운데 이렇게 딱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사울이 그 동네 오기 전에 하나님이 전날 미리 사무엘에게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블레셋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거다. 미리 하나님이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사무엘은 미리 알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딱 사울을 마주쳐서 볼 때 이 사람이 그 사람이다. 요놈이 그놈이다 하는 것을 딱 이제 눈치를 챈 거죠. 그래서 사울과 사무엘이 만나게 됩니다. 내가 선견자라. 그러니 예, 당신들은 먼저 올라가 있으시오. 왜냐하면은 지금 사무엘은 기도하러 가는 중이거든요. 기도하러 갔는데 아는 사람을 딱 만났어요. 근다고 기도는 오늘 쉬자. 그리고 그냥 요 사람이랑 할 얘기는 하자. 그게 아니고 어떤 일이 있어도 기도가 우선이거든. 사무엘에게는. 사무엘은 기도하는 사람이라 기도하러 가려다가 딱 사무엘, 사울을 만났는데도 자기 이 사무엘하고 사울하고 볼일 보는 게 아니라 기도를 하러 갑니다. 올라가 있으시오. 내 기도하고 갈 테니까 먼저 당신 올라가 있으시라고. 예, 예. 거기 십구 절에 보면은 사무엘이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선견자니라. 너는 내 앞서 산당으로 올라가라. 너희가 오늘 나와 함께 먹을 것이요 아침에는 내가 너를 보내되 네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내게 말하리라. 당신이 먼저 산당에 올라가 있으시오. 나는 따로 볼 일이 있어. 이게 이제 기도하러 간다는 얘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다 기도 마치고 나서 이제 만나게 됩니다. 나귀들 걱정은 하지 마시오. 지금 암나귀 걱정할 때가 아닙니다. 암나귀 내가 이미 찾았어. 어, 지금 왕을 세워야 되는데 암나귀 지금 그거 문제가 아니거든요. 암나귀는 내가 찾았으니까 걱정하지 마시오. 안심을 시킨 다음에 이제 얘기를 본격적으로 꺼냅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사울이 대답한 나는 아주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지파 사람입니다. 베냐민 사람들 남자들이 다 죽고 한 구백 명밖에 안 남았거든요. 예, 사, 사사기 때 있었던 그런 일이죠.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고 베냐민 지파 중에서도 가장 미약한 가족입니다. 우리 가문은. 근데 우리 같은 나 같은 이렇게 미약한 자가 어찌 이 나라의 지도자가 되겠습니까? 사울은 이렇게 성실하고 겸손했습니다.
얼마나 겸손한지, 나 같은 사람이 무슨 지도자가 되겠습니까? 이랬던 사울이 왕이 되고 나니까 폭군으로 바뀌어요. 사람은 그렇습니다. 사람은 변해요. 자기 자리에 따라 변합니다. 처음엔 다 순수하고 진실한데 어느 자리만 딱 올라가면요, 사람이 변하고요. 막 몸이 아프고 병들 때는 막 하나님 살려달라고 했다가 건강해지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변해요. 사람은 변하지 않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내가 지금 있는 자리하고 더 높은 자리, 더 큰 자리 올라갈 때 변하지 않도록 기도해요. 끝까지 변하지 않고 초지일관 우리의 신앙을 지켜갈 수 있도록, 그 겸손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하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울을 아주 제일 높은 자리 상석에 앉히고 가장 맛있는 부위를, 고기를 대접을 합니다. 왕으로 대접을 하는 거죠. 그리고 두 사람이 담소를 나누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줍니다. 처음에는 사울이 굉장히 괜찮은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점점 자기 힘이 막강해지면서 사람이 폭군이 되어갔던 거죠. 참 우리가 조심해야 될 일입니다. 하나님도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는 일은 반대하지는 않았습니다. 언젠가는 하나님이 왕을 세우는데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잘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세우려고 마음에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죠. 문제는 뭐냐면은 왕을 세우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어떤 사람을 왕으로 세우느냐. 백성들이 요구하는 왕의 기준과 하나님이 생각하고 있었던 왕의 기준이 달랐던 것입니다. 왕을 요구하는 의도 자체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이 이웃 나라처럼 부귀영화를 누리기 위해서 왕을 달라고 했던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을 즐거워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웃 나라들이 왕이 있어서 저렇게 잘 살고 있으니 우리에게도 왕을 주시오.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는 것 갖고는 우리가 이 부귀영화를 누릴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한 거죠. 왜 하나님은 그렇게 잘못된 판단을 하고 잘못된 요구를 하는데도 들어주시는가? 왜 탕자의 아버지가 돈을 달라 그럴 때 덥석 그냥 내줬을까? 그들은 진심으로 하나님을 따르려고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어떻게 해서든지 진심으로 하나님을 순종하는 백성으로 만들고 싶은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사용하신 방법이 실패라는 겁니다. 실패.
실패는 실을 감을 때만 쓰는 게 아니라 요렇게 하나님의 사람을 똑바로 만들기 위해서 때로는 실패를 허락하십니다. 마치 탕자의 아버지가 탕자에게 실패를 경험하게 함으로써 진짜 자기 아들을 올바른 길로 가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 백성들이 잘못된 길로 가고 잘못된 걸 요구할 때, 안 된다고 하는데도 자꾸 그걸 달라고 할 때 실패를 통해서 깨닫게 하려고, 사람들은 그냥 말로 하는 것보다는 실패라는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제대로 알게 되고 진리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순종하게 됩니다. 우리의 일상도 그렇죠. 그냥 글로 읽거나 설교를 듣, 듣는 것보다 내가 직접 뭔가를 경험해보고 실패할 때 많은 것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는 실패를 해서 배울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배워야 합니다. 굳이 얻어맞아 보고서야 아 아프구나, 뜨거운 걸 만져보고서야 아 이거 뜨겁구나 하는 게 아니라 그건 뜨겁다 그러면 아 뜨거운 줄 알면 돼요. 굳이 경험을 해보고 나서 그때 가서야 실컷 얻어맞고 실패하고 나서야 깨닫는다면 얼마나 안타깝고 슬픈 일입니까? 실패를 통해서라도 하나님을 알고 섬기고 진리를 깨닫는다면 그건 복된 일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복된 일은 아, 말씀만으로 하나님을 알고 깨닫고 순종한다면 실패를 통해서 깨닫는 것보다 훨씬 더 복된 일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 백성들을 하나님의 진정한 백성으로 만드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실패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만으로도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잘 섬김으로써 왕 같은 제사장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